皆さん、こんにちは。皆様、ただいまよりこの飛行機の非常口と非常用救命用具についてご案内いたします。どうぞご覧くださいませ。 여러분, 제 음성 어디선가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연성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지영 교수라고 합니다. 연성대학교의 국제교류 원장으로도 또 재직하고 있는데요. 교수가 되기 이전에는 대한항공에서 교육교관으로서 근무도 하면서 사무장으로도 근무를 하였습니다. 이때 이렇게 모델 보이스라고 하는 항공기에 탑재가 되는 음성을 녹음을 해서 비행기에서 제 음성을 아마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무래도 와이비엠의 공신력 있는 어학 자격이 대학 입장에서는 무척 중요합니다. 기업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수적인 자격이기도 하고 해외 인턴십을 간다든지 어학연수를 간다든지 할 때 가장 필요한 자격이기 때문이죠. 제가 요즘에 항공사에 합격하는 학생들을 보고 있으면 요즘에는 예전보다 조금 더 점수가 좀 높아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칠백 점대 이상을 많이 좀 따고 입사를 하는 것 같고, 물론 그 이상의 점수도 많이 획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토익 스피킹은 아이엠부터 시작해서 또 아이에이치, 제가 봤을 때는 아이에이치 이상은 좀 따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이엘까지 딴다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글로벌 어학연수, 또 인턴십, 해외 취업까지 이렇게 저희 대학에서는 로드맵을 학생들이 스스로 그릴 수 있게 글로벌 진출을 돕고 있는데요. 이때 어떤 학생들을 보낼까 학생들을 선발을 할 때 선발의 평가 기준으로 와이비엠의 공인어학 자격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 사백여 명 가까이 되는 학생들이 토익과 토익 스피킹을 취득을 해서 대한항공이라든지 또 아시아나항공, 또 제주항공, 진에어, 이스타항공, 티웨이항공 등의 다양한 기업에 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항공사뿐만이 아니라 해외 진출을 원하는 학생에게도 토익과 토익 스피킹 자격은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학 입학한 후에 토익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하기 위해서 토익 사관학교라는 프로그램을 저희 대학은 와이비엠과 협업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아, 평균 백오십에서 이백 점 이상은 정말 거뜬히 향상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안 그래도 토익 공부, 토익 스피킹 공부 열심히 하시느라 가끔은 힘들기도 하고 또, 아, 왜 이번 달은 점수가 안 올랐을까 가끔은 속상할 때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항상, 어, 가까이서 나와 함께 평생을 하는 친구다 <laughs> 라고 생각하시고 힘들 때마다, 어, 이 영상 보시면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